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공인중개사 정직한 앙팀장입니다. 저렴한 집이 있다 그래서 1억 중반대의 집 또 직접 방문들 하다 보면 굉장히 실망스러운 경우 많았을 겁니다. 반지하이거나 곰팡이가 많이 있거나 아니면 연식이 너무 오래됐거나 아니면 입지가 떨어지거나 여러 가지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었다 그러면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단연코 금액은 1억 중반대이나 평형이라든지 입지라든지 집에 대한 상태 또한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동산에서는 저렴한 1억 원대, 2억 원대, 하지만 수중에 여유자금 없더라도 매매가 전액 대출로 내 집 마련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볼 집 과연 어떠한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볼게요.
좋죠. 그냥 맨날 전세 살다 월세 살다 <laughs> 이사하느라고 힘들었었는데 일단 기분은 굉장히 좋은데 그렇죠. 많이 힘들었죠. 그리고 이제 또 자주 이제 이사를 하다 보니까 이웃 사람들이랑 뭐 이렇게 유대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런 게 바로바로 끊기니까요. 기존에 또 대출을 가지고 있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좀 이자가 좀 셌거든요. 그래서 9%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예, 2.7%? 3분의 2 정도 차이가 난 깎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돼서 하는 게 <laughs> 정말 이게 진짜 혼자 했으면 저 절대 못했잖아요. 그죠? 희망이 생긴 거죠. 앞으로 이제. 예.
자, 안내드릴 집은 4층에 위치하여 있고요. 내부 들어가셔서 전체적인 느낌 잠깐 한번 보실 텐데요. 오늘 보실 집은 아마 이 금액대에 가장 우수한 입지, 그리고 구조, 평형, 그리고 인테리어 갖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에 대한 상태는 정말로 깨끗하게 사용하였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 훨씬 마음에 드실 것 같은데요. 내부 구조 보신다 그러면 우선 층고가 일반적인 집보다 한 50cm가량 높이 나와 있는 고야층으로 되어 있어요. 개방감도 좋을 뿐더러 4층에 위치하여 있는데 아래쪽에는 이제 전망이나 채광이 좀 가린다 그러면 해당 집은 4층이라 채광도 전혀 방해받지 않겠습니다. 참고로 앞으로 나와 있는 향은 서향으로 향 나와 있고요. 자, 다시금 내부 구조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집 금액도 굉장히 좋은데 기존에 처음 내놓았던 금액보다 무려 2천만 원 이상이 다운되었습니다. 아마 10억 원대, 20억 원대에 비한다 그러면 금액이 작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1억 원대 집에서 이 정도 금액 내려오는 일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게다가 다용도실 공간도 큼지막하게 나와 있고요. 이따가 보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 중에 방 2곳에는 추가적인 베란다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자, 주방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참고로 입주 청소가 되어 있어서 바로 입주하셔도 만족도 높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작은 방의 위쪽으로는 벽걸이장이 있고요. 일반적인 방 사이즈 옆으로 추가 공간이 있는데 붙박이장 기본 옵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내해드리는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 신현동 위치하여 있고요. 신현동은 분당권 경계선 위치하여 있어서 분당 진입까지 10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자, 안방도 마찬가지로 화장대 공간, 또 옆쪽으로 붙박이장 공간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화장실 상태도 정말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고 지금 안방으로 화장대와 붙박이장이 있었는데요. 아까 방문 옆쪽으로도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해당 집에서 대중교통 이용하신다 그러면 버스 정류장 도보 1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현동 같은 경우는 워낙 인구수가 많다 보니까 주변 생활 인프라도 풍족하게 누리실 수 있는데요. 배달 음식이라든지 주변 편의점이라든지 또 근린 생활시설도 여유롭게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매매 가격은 1억 7,700만 원, 그리고 여유자금 없더라도 매매가 전액대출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부담 없이 연락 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